안녕하세요. 수비즌 공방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홍미선입니다. 수비즌은 도자기 제품을 디자인, 제조, 유통하는 브랜드로 주얼리 디자인 제품을 주력으로 다양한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제품을 만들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만 도자기 제품의 대중화를 위해서 많이 저렴하게 유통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작 기법을 유지하면서도 현재의 이야기를 많이 담으려고 노력했고요. 특히 매장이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정원을 담는 디자인들이 많습니다. 저희 제품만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도자기 소재로 표현이 안 되는 섬세함과 정교함일 것 같아요. 국내 유명 백화점 엠디분들의 컨택을 받아서 전국 백화점 코드도 부여받았고요. 해외 바이어들의 기술 이전도 요구받았습니다. 제품 판매와 체험에 대한 문의도 많았는데요. 그래서 최근에는 카페 겸 공방을 확장해서 도자기에 접할 수 있는 문턱을 낮췄습니다. 도자기를 활용한 주얼리 디자인이나 hand painting, hand building 같은 여러 활동들을 원데이 클래스나 정규반, 창업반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고요. 커플 체험을 하시거나 공방 창업, 특히 경력 단절 여성들의 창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체험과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글 오피스 폼이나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시는 고객분들도 문의 전화 많이 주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도자기 주얼리 체험 키트를 개발하고 싶고요. 그리고 도자기 오브제나 도자기 인테리어 디자인에도 많은 관심이 있어서 도전하고 싶어요. 더 나아가서는 한국을 대표하는 도자기 주얼리 브랜드로 자리 잡고 싶습니다. 해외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도자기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한국적 곡선의미와 제가 만들고 있는 꽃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여서 대중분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해외 유명 디자이너들과 협업도 하고 전 세계에서 찾아주는 주얼리 브랜드가 되었으면 합니다.